이번에 이제 삼 점 일 버전 후반 신캐 코르부스가 나왔죠. 간단하게 리뷰 및 후기 영상 가져왔습니다. 당연히 이제 나온 지 이 일에서 삼 일 지난 평가이기 때문에 추후 더 연구를 통해서 평가가 바뀔 수도 있습니다. 일단 결론부터 빠르게 이야기하자면은 코르부스가 전력 메인 딜러로 설계가 됐는데 이제 많은 분들이 코르부스 개수만 보고 뭐 광상 한정캐인 루시를 따잇했다, 뭐 또 인플레가 왔다면서 걱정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결론은 하나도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루시와 코르부스는 전력 메인 딜러라는 점을 빼면 장단점이 완전히 반대라고 생각을 합니다. 루시의 장점이라면은 다인전에서 굉장히 좋고 카론이 들어온 뒤로는 빌드업이 삼 턴으로 좀 짧고 전기장 삼 레벨만 만들고 술식을 사용하면 되는 간편한 운영 난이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반대로 코르부스는 단일전에서 굉장히 좋고 진동 아크라는 스택 때문에 고점은 높지만 빌드업이 십 턴에서 십이 턴으로 굉장히 길고 전기장 삼 레벨에서 최종 술식을 두 번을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끝없는 튜닝을 이용해서 카드를 이동하고 이 합치는 과정이 무조건 필요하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운 운영 난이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립틀딱들을 위한 비유를 좀 하자면은 코르부스는 전력 윈드송이다 라고 생각하면은 편할 겁니다. 그래서 사용하는 스테이지도 완전히 다릅니다. 루시 전력덱 같은 경우에는 사백오십 미터의 일 번 방이나 뭐 오백 미터의 삼 번 방처럼 잡몹이 많이 나오는 스테이지에서 사용하고 있고요. 코르부스 전력덱은 사백오십 미터 삼 번 방이나 오백 미터의 사 번 방처럼 phase가 이제 네 개로 이루어져 있어서 턴이 길게 끌리거나 보스 단일로 나오는 스테이지에서 사용하고 있어요. 심지어는 루시로 사백오십 미터 삼 번 방 클리어도 가능하고 코르부스로 사백오십 미터 일 번 방 클리어도 가능합니다. 인플레를 걱정할 만큼 뭐 빗속의 공상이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 둘이 사용처가 완전히 다른 개별의 캐릭터입니다. 공통점이 있어야 뭐 얘네들을 비교를 하든가 말든가 하는데 유일한 공통점이 전력 서포터가 겹친다는 것밖에 없는데 심지어는 코르부스가 플러터 페이지나 빌라를 채용할 수가 있어서 전력 덱을 두 개로 나눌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아무튼 블루포츠가 굉장히 고민을 하고 낸 캐릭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뽕맛 하나는 정말로 좋다고 생각을 해요. 어려운 빌드업 과정이 끝나면은 추공 한 방에 이백만씩 막 뜨니까 이 단계에서는 노티카보다 단일딜이 더 세거든요. 뭐 레이드 같은 거 좋아하면은 코르부스가 굉장히 만족스러울 것이다. 그게 아니라면은 그냥 루시를 쓰면 된다. 그리고 이제 옛날에 루시 형상을 좀 뚫어놓은 사람들은 그냥 루시를 사용해도 전혀 지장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본인이 루시를 못 뽑았거나 이 점 팔 버전 이후 유입인데 전력 덱을 쓰고 싶다면은 그때는 코르부스를 뽑아서 쓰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코르부스의 메커니즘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르부스는 이 아크광과 진동 아크라는 버프만 이해를 하면 됩니다. 두 버프 모두 스택당 공격이 영 점 삼 퍼센트씩 증가를 하는데 이 최대치가 아크광은 육십 스택, 진동 아크는 이백사십 스택입니다. 최대치 기준으로 공격 칠십이 퍼센트 증가이다 보니까 여기서 이 수치만 보고 많은 분들이 걱정을 했을 건데 이 버프를 언제 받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아크광 자체는 스킬과 추공을 통해서 수급이 가능한데 전기장 한 사이클당 육십 스택이 쌓이긴 합니다.
이제 전기장 한 사이클이 대충 한 사 턴 정도 되니까 이 사 턴에 육십 스택이 쌓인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리고 전기장 삼 레벨에서 벗어나게 되면 이 아크광을 진동 아크로 변환을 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공격 칠십이 퍼센트 증가를 온전히 받으려면은 십이 턴 이상으로 턴이 굉장히 길게 끌립니다. 물론 지금 에즈라를 사용하게 되면 전기장 사이클을 삼 턴까지도 줄일 수가 있긴 하지만 코르부스 사이클을 생각하면은 뭐 큰 의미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사백오십 미터나 오백 미터 같은 이 어려운 스테이지들도 웬만하면은 십이 턴 안에 다 끝이 납니다. 그러니까 레이드 같은 컨텐츠가 아니라면은 공격 칠십이 퍼센트를 온전히 받을 수 있는 스테이지는 뭐 사실상 거의 존재하지가 않는다. 나머지는 추공 메커니즘만 이해를 하면 됩니다. 뭐 코르부스는 일 스킬과 이 스킬을 통해서 이 대상에게 단열점이라는 디버프를 부여하게 됩니다. 추가 공격은 이 스킬로 디버프를 건 대상이 턴 종료 시와 최종 술식을 사용하게 되면은 추가 공격을 발동하게 되는데 이 추가 공격을 받게 되면은 단열점을 소모하게 됩니다. 이 추가 공격 같은 경우에는 술식 위력 증가 효과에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전기장 레벨에 따라서 추가 효과가 또 있어요. 어, 그러니까 결론은 전기장이 일 레벨일 때는 일 스킬과 이 스킬을 써서 디버프를 걸고 전기장 삼 레벨일 때 최종 술식만 사용해주면은 추공이 총 두 번이 나가면서 아크광을 수급할 거다. 그리고 전기장 삼 레벨이 끝나면은 이 아크광을 진동아크로 변환을 할 거다. 그래서 이 전기장이 삼 레벨인 이 턴 동안 총 두 번의 최종 술식을 사용해서 추공이 총 네 번이 나가게 되면은 코르부스를 완전하게 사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 삼 턴 동안 열정 열 개를 어떻게 모으냐인데 코르부스가 전기장 삼 레벨에 진입을 하게 되면 열정 세 개를 받으면서 열정 최대치가 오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턴까지 열정 네 개를 모았다면은 삼 턴에 열정 세 개만 수급을 또 따로 해주면 되는데 이 턴까지도 울리이랑 카론 사이클도 굴려야 하기 때문에 열정 수급이 상당히 빡빡합니다. 때문에 무조건 이 끝없는 튜닝을 사용해서 카드를 합치는 과정이 필요하게 되는 것이죠. 나는 이 사이클을 정확하게 이해를 못했다 하면은 그냥 루시를 사용하는 것이 정신건강에 좋을 겁니다. 코르부스의 형상에도 열정 관련 효과가 따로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 아마도 다음에 나올 전력 힐러가 열정 관련 부분을 좀 해소해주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조합 같은 경우에는 가장 무난한 조합은 코르부스, 카론, 울리이는 고정을 하게 되고 생존 서포터 같은 경우에는 취향을 좀 타게 되는데 뭐 보통은 에즈라, 빌라, 메리슨 포켓 이 셋 중에서 넣는 것 같아요. 특히나 이제 코르부스가 정신유형 캐릭터이다 보니까 빌라의 버프를 굉장히 잘 받아먹는다. 근데 꼭 저 세 명이 아니더라도 뭐 루브스카, 키페리나, 파투투를 써도 상관은 없어 보입니다. 저도 파투투를 좀 써봤는데 엄청 불편한 느낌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 조합 말고 다른 고점 조합도 있긴 한데 코르부스, 카론, 플러터페이지, 빌라 이 조합인데 이거는 이제 사용 난이도가 너무 높아서 추천드리진 않고요. 이렇게 조합을 하게 되면은 울리이를 이제 루시한테 줄 수 있어서 전력 덱을 총 두 개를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생기기도 합니다. 아마 이 점 팔 버전 이후 유입들은 울리이를 수급하기 굉장히 어렵다 보니까 울리이의 의존성을 조금 줄이지 않았을까 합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봐주신 분들, 멤버십 가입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